예, 부활절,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절의 메시지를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부활절의 세상은 좋은 세상으로 바뀌게 됩니다. 아, 예, 부활 사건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영감으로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닮도록 하는 힘과 용기를 줍니다. 베드로는 인간의 연약함의 상징입니다. 받아들여지고 용서받았다는 사실에 대한 그의 발견은 부활하신 예수라는 개념 속에서 구현되고 있습니다. 예수의 십자가 죽으심 이후에 식탁 교제에서 크게 상심한 제자들은 점차적으로 예수께서 자신들과 함께 하고 있다는 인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초대교인들은 사랑이 죽음보다 더 강하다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께서는 자신의 메시지를 믿는 자들의 믿음 가운데 영원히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니올시다. 아멘이 아니올시다. 살아계신 분들은 아멘을 하다가 안 하시더라고. 아멘이 아닙니다, 여러분. 물론 그냥 목사가 외치니까 아멘 하셨겠지만 이거는 아멘이 아닙니다. 이 말은 절대 아멘해서는 안 되는 말들입니다. 무언가, 적어도 무언가 여기에 덧붙이지 않고는 결코 아멘해서는 안 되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 예수께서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라는 이 메시지가 들어가 있지 않으면 아까 그 말들은 아무리 듣기 좋아도 절대 아멘해서는 안 되는 말입니다. 여기에 아멘 하셔야죠. 그리스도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지낸 바 되었다가 사흘 만에 육신을 입고 다시 변화된 육신을 가지고 부활하셨도다. 그가 사망에 버림을 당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말이 빠진 어떤 메시지라도 여러분 부활의 메시지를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육체가 다시 살아났다는 진리를 말하지 않고 단순히 부활의 의미만 말하는 것은 토대 없는 기쁨, 말뿐인 희망만 남발하는 것입니다. 유식자들과 여러 종교학자들이 말하는 부활은 궁극적 진리에 대한 영속적인 상징이라는 이 알아먹을 수 없는 애매모호한 말들은 도대체 무엇을 담고 있는 말입니까? 여러분, 요즘 주류 교회에서는 설교자 하는, 설교를 하는 우리 같은 목사님들이 부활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하지 않습니다. 아까 제가 읊어드린 것들은 실제로 그렇게 설교된 문장들을 몇 개 추려온 겁니다. 저보다 앞선 어떤 선배가 추려놓은 걸 제가 따왔습니다. 그분이 기가 찬 거예요. 이런 거를 부활절 메시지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얼마나 듣기 좋습니까? 제자들은 성찬을 나올 때마다 이제 예수님이 함께하다는 의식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는 예수님이 육체로 부활하지 않아도 가능한 거예요. 수도 예배 때마다 밥상머리에 앉아가지고 영정사진 보면 마치 아버지가 어머니가 함께 있는 것 같고 연인, 연인들이 함께 있는 것 같죠.
이거는 사랑과 영혼, 영화, 영화를 봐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종교 다큐멘터리도 보면은 예수님이 실제했다. 그래 맞다. 예수가 살았다. 나사렛 예수 있었다. 본디오 빌라도 당시에 죽었다. 십자가에 죽었다. 그리고 무덤에, 아, 무덤에 들어갔다. 여기까지는 다 인정합니다. 그러나 무엇을 인정하지 않습니까? 부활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애매하게 피해갑니다. 결코 부활까지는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요즘에 교회에서 하고 있는 짓거리들입니다. 죽음은 분명합니다. 살았다는 것도 분명합니다. 기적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죽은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는 말은 분명하게 잘 안 하려고 합니다. 대신 다른 말로 바꿉니다. 마치 우리가 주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말하지 않고 주여 우리가 아직 허물이 많고 실수가 많은데 주여 회복하여 주옵시고, 이게 무슨 말입니까 도대체? 마치 이 꼴이에요. 죄는 죄인 것이지 문제가 아닙니다. 성경이 언제부터 죄를 문제와 과제와 실수와 허물이라 그랬어요. 허물은 허물이고 죄는 죄고 문제는 문제고 다른 것입니다. 바꿔치기 하지 마세요. 예수님의 부활은 죽은 육체가 변화되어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것이 부활이에요. 딴소리는 다 필요 없는 것들이에요. 이 유식한 양반들은 제자들에게 전해진 이야기로서의 부활 이야기만 전하는데 그들의 실력, 영상 편집 실력을 다 거기에 발휘해버립니다. 그리고 실제로 부활한 예수님은 언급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에게 부활은 즐거운 소식입니까? 승규 형제님, 기쁜 소식입니까? 그렇죠. 부활이 없으면 우리가 예배드릴 수 없습니다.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이게 부활이 없다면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온 사람들은 베드로가 전한 부활의 메시지, 부활을 경험한 부활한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의 전한 메시지를 듣고 기뻐하였습니까? 그 전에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는 기뻐했습니까? 베드로뿐만 아니라 제자들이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기뻐했습니까? 그렇게 성경을 보신 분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기뻐하지 않았어요. 바로 이것입니다. 어떤 인간도 예수님의 부활을 솔직히 바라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일단은 죽은 자가 살았다는 거 이거 보는 거 섬찟하잖아요. 그죠? 왠지 섬찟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말이 좋아. 돌아가신 부모님도 보고 싶지. 오늘날 갑자기 밥 먹고 있는데 딱 나타나면 그, 아이고, 소화되겠습니까? 체하지. 일단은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일이에요. 그래서 기대하면서 반쯤은 겁이 나게 돼 있어요.
겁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다못해 전설의 고향도 죽은 연인이 살아갖고 처음부터 반갑다고 보듬게 안는 사람 아무도 못 봤어요. 일단 죽은 자가 살아오면 두렵습니다. 그런데 더 본질적인 게 있습니다. 본질적인 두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갖고 있는 본질적인 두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부활을 사실은 기뻐하지 않습니다. 아까 초창기에 처음 말씀드릴 때 이 조건이 없다면 이 말한 모든 것이 다 헛된 것들이라는 것처럼 부활의 기쁨을 가기 위해서는, 기쁨을 위해서는 이 문제가 하나 해결돼야 되는데, 이 두려움이 해결돼야 되는데, 이 두려움이란 그렇게 쉽게 해결되는 것이 아니고 작은 두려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게 뭘까요? 두려움 때문에 부활을 기뻐하지 않고 부활이 없었으면 하는데 그 두려움이란 뭘까요? 그렇죠. 부활하셨다는 말은 예수님이 살아 계실 때 하신 말씀이 다 진짜란 얘기인데, 너희 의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낫지 않으면 천국을 보지 못하리라 했단 말이 진짜란 말인데, 도끼가 나무 뿌리에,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마다 다 찍혀 불에 던지우란 말이 진짜란 말인데, 양의 탈을 쓴 이리가 있다는 말이 진짜란 말이고, 나를 팔 자가 나와 함께 그릇을 넣었다는 것이 진짜란 말이고, 너희 중에 하나가 마귀라는 말이 진짜란 말인데, 주께서 홀연히 도적같이 오신다는 말씀이 진짠데, 인자가 올 때는 노아의 때와 같아서 사람들이 씻고 장하고 먹고 마시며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지 않았고 자기의 소욕에 자기 정욕대로 산다는 게 진짜라는 것인데, 나보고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천국에 이를 것이 아니요 이 말씀이 진짜라는 것인데 감당할 자신이 있습니까? 부활이 진짜라면 이 모든 말씀은 다 사실입니다. 죽은 자를 살린 것뿐만 아니라 물로 포도주를 만든 것뿐만 아니라 나사로를 살린 것뿐만 아니라 그 반대편에 있었던 심판과 저주, 이 이야기도 참이라는 것인데, 사람들이 과연 여러분과 제가 그것을 감당할 능력이 있습니까? 예수 믿기 때문에 그런다 치지만 예수를 안 믿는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부활 말은 듣기 좋지만 그 부활이 참이라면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예수님의 부활시까지, 적어도 그때 당시 사람이라면 그때까지 있었던 모든 일들이 다 사실이라는 겁니다. 너희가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제사장 사가랴의 피까지 내가 천 뭐야 사자들을 그렇게 많이 보였어도 너희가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 하나님의 제단에서 피를 흘리는데 그 피값을 너희가 당하라는 이것이 막 진짜라는 얘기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말씀이 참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과연 누가 부활을 기뻐하겠습니까? 여러분, 건너뛰지 마십시오.
부활은 일종의 죄인이요 죄인 중에 하나였던 나를 정말 죄인으로 만들고 너 같은 너밖에 없는 죄인으로 만들어버린 게 부활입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스스로 의롭다고 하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너희가 너희보다 바리 뭐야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제사장들보다 세리와 창기가 주의 나라에 먼저 이를 것이라는 말씀이 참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을 그 누가 듣기 좋게 아멘 하겠습니까? 그래서 제자들도 두려웠습니다. 예수님을 놓고 도망갔던 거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닙니까? 이제 너희가 다 나를 버리고 떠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다 버릴지라도 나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옆에 있던 제자들도 다 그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그러나 그 밤에 누가 남아 있었습니까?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날 그때 예수님 앞에 옆에 남아있겠다고 했던 그 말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하다못해 조폭들이 나온 영화를 봐도 그렇죠. 보스를 자기가 배신했거나 죽이려고 했거나 그런데 얘가 안 죽고 살아와 버렸네. 그때부터 벌벌 떨지요. 그죠? 생각해 보세요. 죽을 줄 알고 로마인에게 잡혀서 죽을 줄 알고 내 버린 보스가 살아왔어요. 그것도 문을 잠궈놨는데 통과해서 왔어요. 견딜 수 있겠습니까? 두렵게, 두렵지 않고 버틸 수 있겠어요? 그 앞에서. 사람처럼 보이는데 아닌 것 같고 귀신 같은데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알듯 말듯한데 만져보자니 겁나서 못 만지겠고 그런데 이분이 똑같은 말 한단 말이에요. 샬롬 에이레네 너희에게 평강 있으라 그런단 말이죠. 평강 있으라는 말이 담고 있는 의미가 뭡니까? 벌써 두려워 벌벌 떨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께서 먼저 평강 있으라, 죽일 것은 아니다, 안 죽인다, 걱정하지 마라. 어? 예, 여러분 왜 예수님이 평강 있으라 그랬겠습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이 양반들이 예수님 보고 적어도 귀신인가 보다 그랬어요. 그럼 귀신만 봐도 얼마나 떨리겠어요. 그래요. 부활은 단순히 우리에게 기쁨만 주는 그런 사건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살아생전에 하셨던 말씀, 내가 죄인을 부르러 이 땅에 왔다는 말씀이 참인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 죄인의 범주에서 벗어나 있지 않음을 확인시켜주는 사건입니다. 또한 누구든지 그 죄인됨을 알고 인정하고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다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을 확증해주는 사건입니다. 여기서부터 기쁨이 되는 겁니다. 두려움이 없이 자기가 예수님을 배신한 것에 대한 두려움이 없이 예수님의 기쁨, 예수님의 부활의 기쁨을 맛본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처음 만날 때 어떻게 만났습니까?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의 찬송이 말하듯이 우리가 역사적으로는 예수님의 죽인 십자가 그 자리에 있지 않았지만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십자가는 죄인들이 아니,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들이 아닙니까? 나로 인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습니까? 아니면 나의 삶 때문에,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합니까? 후자라면 우리는 예수님을 지금 현재적으로 죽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바울도 말하기를 우리가 예수를 죽인 그 십자가, 그 흔적을 내가 짊어지고 산다 그랬어요. 우리가 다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교회 와가지고 부활주일 되니까 그냥 마냥 좋아서 계란을 까먹는다. 이거는 부활을 모르는 것입니다. 마치 군중 심리에 이끌려가지고 데모하는데 막 따라가는 거 있죠. 쇠파이프 들고 몽둥이 들고 당신 왜 가십니까? 몰라요. 그냥 앞에 하는 거 따라가는 거예요. 이거 똑같은 겁니다. 앞에서 이끌고 가는 사람이야 자기의 정치적인 신념과 사상이 투철하지만 멋 모르고 길 가다가 같이 갑시다 형제요. 그러니까 아 형제 좋지. 그래서 주름 띠 두르고 막 쇠파이프 휘두르고 예 이참에 경찰한테 돈 한번 던져보지 하면서 던지는 그 사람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어떤 신념도 없이 믿음도 없이 그냥 데모대가 되고 따라가는 사람처럼 교회 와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알지 못하고 그의 육체의 죽으심과 부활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그냥 마냥져서 날뛰는 사람은 신념 없이 데모대에 가담했다가 재수 없이 그냥 콩밥 한번 먹고 나오는 사람하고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오늘 베드로의 설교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베드로는 이렇게 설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방황을 하는 사람, 우리 제자들을 보고 신기하다 할 때 신기하지 말라. 요엘서와 시편의 말씀을 읊어줍니다. 다 아시는 말씀입니다. 이 앞에 나온 요엘서 말씀입니다. 그 날이 이르렀다. 그런데 어떻게 이르렀냐? 그리고 앞으로 무슨 일이 있을 것이냐? 그것을 말해줄 때 그 근거를 말해줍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는지라. 그리하여 그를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이것이 베드로가 앞에서 한 일에 대한 근거요, 원동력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야기할, 앞으로 베드로가 살아가야 할 그 삶의 근거와 이유입니다. 그 핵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베드로는 생략해 놓지 않았습니다. 이제 형제들아 너희에게 살 길이 열렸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하고 분명히 지적했습니다. 너희는 살인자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그리하여 그 예수가 무엇이 되었다고요? 주와 그리스도가 되셨느니라. 왕과 구원자가 되셨느니라. 창조주와 구원자와 심판자가 되셨느니라. 이거를 선포합니다.
이때 예수를 죽이라고 못 박으라고 소리쳤던 그 죄인들, 우리 같은 그 죄인들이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심히 떨었습니다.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에게 부활의 첫 소식은 두려움이었습니다. 누가복음에도 말하기를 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그 무서워 떨었더라. 오죽했으면 기뻐서도 떨었더라. 떨림이 있었습니다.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말해줍니다. 그러나 부활이 첫째는 너희가 떨어야 될 이유요, 두 번째는 너희가 기뻐해야 될 이유니, 너희가 떠는 그 이유, 바로 너희의 죄를, 바로 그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정복하셨느니라. 그 사망의 권세를 깨뜨려 주셨느니라. 현대 많은 심리학적인 용어들은 죄뿐만 아니라 죽음도 교묘하게 피해갑니다. 신비주의적으로 색칠을 해버립니다. 죽음이 갖고 있는 그 차가운 색깔을 따뜻하게 바꿔버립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는 말합니다. 사망은 우리에게 쏘는 침이라고 말합니다. 사망은 하나님 앞에 원수라고 말합니다. 죽음은 실제적으로 현존하는 하나님과 대적하는 세력입니다. 그래서 죽음과는 인간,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과 죽음과의 관계는 항상 전쟁, 원수 관계로 말합니다. 사망은 너희 쏘는 것이 원수. 어디에 있느냐? 너는 원수니라. 마지막에 멸망받는 원수는 사망이라 그랬습니다. 마귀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참혹하고 현실적으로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적나라하게 표현해준 사망에 대해서 우리는 두리뭉실하게 넘어갑니다. 아름답게 미화시켜버립니다. 영정사진에는 그 죽음의 참혹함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새파랗게 죽어버리고 굳어서 움직이지 않는 시신의 모습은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이를 악물고 개거품을 물고 악을 뿌고 한을 품고 죽은 사람의 그 핏대서 있는 얼굴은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사망은 마지막에 멸망받을 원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아까 말했던 그 처음 말했던 그 부활의 메시지는 그 사망의 무서움을 과연 정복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까? 그 메시지에 사망의 그 날카로운 철침이 부러질 수 있습니까? 그 사망의 날카로운 철침을 이렇게 때리면 이게 무뎌질 수 있는 힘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다시 살리신지라, 이 메시지에는 사망에 쏘는 철침을 부러뜨릴 힘이 있습니다. 부활의 메시지는 우리에게 사업의 성공을 보장해주는 메시지가 아닙니다. 좀 못생긴 얼굴을 잘생기게 해준다는 그런 희망적인 메시지도 아닙니다. 좀 돈을 많이 벌게 해주는 회사에 취직시켜주겠다는 메시지도 아닙니다. 자식들이 말을 좀 잘 듣게 해주겠다는 메시지도 아닙니다. 공부를 좀 잘하고 좋은 대학교에 보내주겠다는 메시지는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저 순위에도 들지 않습니다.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사망이 정복되었다는 메시지입니다.
너희 죄가 그 죄로 떨고 있는 너희가 있으면 이제 너희가 그 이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으면 너희가 죄 사함을 받으리니, 너희가 회개하여 죄 사함을 받으리니, 그 이름이 이제는 사망의 힘인 죄를 용서해주는 그 능력이 된 것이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셨느니라, 확정되었느니라. 이것이 부활이 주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근데 이 말은 베드로의 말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읽어보세요. 한번 찾아볼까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찾아봅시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사십사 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사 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아멘. 베드로가 방언하였던 것, 죽은 자를 살렸던 것, 앉은뱅이를 일으켰던 이 성령의 역사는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부활하셔 승천하신 후에 예수님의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 전에 그게 무엇입니까? 이 부활의 권능은 어떤 권능이냐? 이제부터 그의 이름 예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됐으니 너희가 무슨 일에? 이 일의 증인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똑같이 설교한 겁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 이것을 사도행전 이 절에서 똑같이 설교합니다. 구원, 예수님의 부활로 인하여 구원을 받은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반복한 것입니다. 이거는 베드로가 만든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가 지어낸 얘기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부활이란 바로 이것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부활의 능력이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사망의 권세를 깨는 것, 이게 부활이라고 말해준 겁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직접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어디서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의미를 찾습니까? 정말 우리 삶을 괴롭게 하는 게 뭡니까? 죄 아닙니까? 우리의 찬양을 힘없게 만드는 게 무엇입니까? 죄 아닙니까? 우리가 기도를 해놓고도 스스로 의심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죄가 이렇게 만드는 게 될까? 바로 그것 아닙니까? 우리의 삶의 모든 꼬인 문제들은 어디서 시작됩니까? 궁극적으로 우리가 무엇이 해결된다, 이것이 살아날 것이라고 믿습니까? 바로 죄의 이야기입니다. 돈으로 해결되는 것이 죄입니까? 권력으로 해결될 수 있습니까? 과연 그 어떤 거를 다 쏟아봐도 해결되지 않는 한 가지가 무엇입니까? 이게 죄의 이야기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의 의를 얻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오직 실제로 죄의 권세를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됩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부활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부활의 그 권능을 받고 이 백성들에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이 복음이 여러분의 죄인됨을 드러내줍니다. 하나의 죄인이 아니라 바로 정말로 네가 죄인인 걸 말해줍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말합니다. 이 말 듣고 이 사람들은 두려웠습니다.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부활이 사시기 때문에 이제는 거기 예수 죽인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말합니다. 복음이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이 죄인들아 들으라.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시기를 이제라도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로 너희 같은 죄를 위하여 죽으셨으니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회개하면 죄사함을 얻는 권세를 주셨다. 이것이 복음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이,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했더니 너희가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러면 뭘 받는다고요? 성령을 선물로 받으니, 또는 성령의 선물로 받으니, 선물을 받으리니 그랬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요, 이 복음을 증거할 때 부활한 예수님을 보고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었어요. 이 복음을 증거하는 또 다른 힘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베드로가 눈을 열어 성경을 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시편에 기록되기를 다윗이 그는 선지자라. 그가 이 땅에 살았으나 눈이 열려서 먼 훗날과 하늘을 보았으니 너는 내게 어, 너는 내가 내 원수를 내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다윗이 선지자로서 눈을 열어서 우리의 구세주 예수가 죽으시고 살아나고 부활을 승천한 후에 하나님의 보호자 우편에 앉아 있는 것을 다윗이 보았다 그랬어요. 이렇게 낯설게 들리시죠? <laughs> 오늘 읽은 본문에 있는데 보십시오. 사실 이것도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이, 누가복음 이십 장인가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사도행전 이 장에 본문 중에 나와 있습니다. 자, 본문에 어디 있습니까? 이십오 절, 이십팔 절까지 있습니다. 이십구 절까지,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시작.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줄을 배웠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아멘. 다윗의 증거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 다윗이 한 이야기가 훗날 먼 훗날 천년쯤 후에 메시아가 오리니 그가 우리 죄를 위하여 죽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고 그 육체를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실 것이다. 이것을 다윗이 말했다는 것이고 베드로가 그 영광을 보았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부활은 예수님이 죽었다 살아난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부활은 무한한 가속력이 있고 관성이 있습니다. 어디까지 이릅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까지 이릅니다. 그분이 다시 오실 것입니다. 부활한 예수님을 쫓았던 제자들에게 갈릴리 바닷가에서 예수님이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천사를 통해 하신 말씀이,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너희가 하늘을 쳐다보느냐, 이 예수를 너희가 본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부활한 예수님은 그 부활의 능력은 죽은 자가 살아났다 이제 봤지, 여기서 끝나지 않고 주님의 승천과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심과 다시 오심에까지 연결됩니다. 부활을 믿지 못한다면, 그래서 부활 전의 사건, 우리 죄가 십자가에 못 박아 없어졌구나 믿지 못하고, 부활을 믿지 못한다면 다시 오실 예수님도 믿지 못합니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이 어찌 부활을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 다시 오실 예수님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어서 부활을 인정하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인정하지 못해도 우리는 부활을 인정합니다. 이 부활을 인정하면 우리에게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는 영광의 주요 만왕의 왕이시라. 할렐루야. 골로새 삼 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그날 그때 주님이 다시 오실 때 너희도 그 육체가 변화되어 예수님과 함께 영광에 거하리니. 이것이 바로 부활을 믿는 성도들의 희망입니다. 이것이 희망입니다. 베드로가 바라본 희망이 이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후서에 뭐라 그럽니까? 노년의 베드로가 순교를 앞두고 제자들과 후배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그 영광을 바라보는데 나는 육체를 쓸 때 실제로 그 영광을 한번 본 적이 있다. 그것이 언제 사건이라고요? 변화산의 사건. 변화산에서 죽었던 모세가 하늘로 올렸던 엘리야가 예수님과 함께 변화되어 가지고 내 눈앞에 있는 걸 봤다. 맞다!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보니 그때는 내가 무섭고 두려워 떨기만 했는데 그것이 참이었다. 우리가 바라볼 영광과 소망이 바로 우리 육체의 부활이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바울도 똑같이 말합니다. 만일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예수 그리스도가 있지 않았다면, 죽은 자의 육체의 부활이 없다면 세상에 우리같이 불쌍한 사람이 없으리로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산고 변화되고 그분이 다시 오실 때 우리도 그와 같이 변화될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깨어 근신하며 기도하며 흔들리지 말고 견고하라. 주의 일에 더욱 충성하라. 이것이 바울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부활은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줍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은 부활의 참의미, 죄의 사함, 회개의 이름, 죄의 권세를 깨뜨림, 사망의 권세를 박차고 나오고 사망의 그 주머니를 찢어버리는 그 권세의 능력을 주기 위한 두려움입니다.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그 이름, 부활하신 죽은 예수가 아닙니다. 계시록 일 장 십팔 절에 나는 산자라. 내가 전에 죽었으나 볼지어다 내가 이제 살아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라. 할렐루야. 예. 그 예수의 이름을 믿는 자들은 이제는 사망과 죄가 우리를 엄문하지 못하고 죄의 정죄가 우리를 감, 뭐야, 에워싸지 못하고 우리는 참으로 자유를 얻습니다. 그리고 그 자유의 눈으로 우리는 어디를 바라보냐? 베드로가 바라봤던 보좌 우편에 계신, 스데반이 죽으면서도 찬송할 수 있었던 그 힘을 주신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눈을 가지게 됩니다. 이것이 부활을 믿는 그리스도인의 소망입니다. 우리가 주님 다시 오실 날 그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변화될 것입니다. 부활을 믿는 자에게는 이 소망이 있고 반드시 우리 육체가 예수님과 함께 변화될 은혜와 그 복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을 믿으십시오. 회개를 할 수 있습니다. 부활을 믿으십시오. 그 이름으로 기도하십시오. 죄의 사함을 받습니다. 부활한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성령을 선물로 받습니다. 부활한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님과 함께 주님 다시 오실 때 그분과 같이 변화되어 영원한 영광 중에 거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